여러분 안녕, 트리플JTV의 트리플J야. 반말은 컨셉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1월달도 벌써 중순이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어. 내가 일주일에 두 개씩 영상을 올리는데 벌써 여러분들한테 1월달인데 벌써 세 번째 영상으로 찾아가고 있다. 오늘은 좀 재미있는 신발을 하나 가지고 왔어. 사실 최근 들어서 한 최근 2, 3년 사이에 겨울이던 여름이던 사람들한테 그리고 일반적인 대중들한테 가장 인기가 있었다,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신었다 라는 신발은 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나는 크록스라고 생각을 하거든. 우리 아들내미도 지금 크록스만 벌써 5개째야. 아우, 너무 지겨워 죽겠어. 솔직히 나도 겨울용 털이 달린 크록스가 하나 있긴 한데 잘 안 신게 된단 말이야. 이게 뭐랄까, 크록스를 신으면은 내가 뭔가 옷을 굉장히 예쁘게 입었더라도 신경을 안 쓴 듯한 느낌이랄까? 나 같은 경우는 사실 밖에 나갈 때 옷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편이야. 사실 꾸안꾸도 해보고 막 남친 룩도 해보고 생김새가 출중하지 않다 보니까 뭔가 신경 쓰게 되는 내 겉모습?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근데 크록스는 뭔가 그 모든 착장을 무너뜨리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래야 나 굉장히 싫어하는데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는 신발 중에 어떤 신발이냐, 패딩 슈즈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내가 생각하기에 패딩 슈즈 중에 최고는 아디다스 퍼필렛 중에 슈퍼스타. 그게 갖고 싶은데 너무 비싸. 야, 무슨 패딩 슈즈가 20만 원이야. 물론 그 신발이 굉장히 예쁘다, 좋다, 보온성이 좋다, 막 이렇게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20만 원은 좀 약간 선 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줄 신발, 서론이 좀 길었지, 오늘은 푸마 신발을 하나 가지고 왔어. 자, 이 제품이 바로 푸마 스커프라는 제품인데 내가 산 거는 페이즐리 제품이 되겠다. 사실 이 제품이 지금 무신사에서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돼서 이 정도면 무신사에서 나의 채널을 한번 봐야 돼. 내가 쇼핑하는 80%는 무신사라고. 내가 구매한 제품은 페이즐리 제품, 굉장히 예쁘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전형적인 패딩 슈즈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한 10년 전에, 거의 한 10년 전이지, 노스페이스에서 패딩 슈즈가 딱 나왔을 때 나는 그랬어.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나는 저게 뭐야, 저런 걸 신발이라고 저걸 한 15만 원 주고 산단 말이야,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트렌드가 변화한다고 할까? 패딩 슈즈도 하나의 패션 아이템이 돼버렸다. 크게 볼 건 없어. 정말 말 그대로 패딩 슈즈인데 안감이 후리스로 돼 있다. 안감이 후리스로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따뜻함을 자랑하고 있다. 깜짝 놀라서 신어봤는데 발이 너무 포근하더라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뮬 제품이지, 뮬 형식으로 되어져 있어가지고 뒤꿈치를 쏙 넣으면 약간 슬리퍼 형식으로 신을 수 있어가지고 이 제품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보통 패딩 슈즈는 발목이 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도 있고 뮬 형식도 있거든. 나는 뮬 형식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뮬 형식을 샀고, 어머, 다양해. puffy wrap도 그렇고 스커프도 그렇고 뮬 형식도 있고 발목이 올라오는 일반 운동화 형식도 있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될 것 같아. outsole은 고무창으로 되어져 있고 midsole, 이 인솔과 함께 연결되는 부분이 굉장히 푹신푹신 해가지고 평소에 집 앞 마실 갈 때 신고 가면 굉장히 좋겠다. 이 제품을 신고 뭔가 먼 길을 떠날 수도 있겠지. 먼 길을 떠날 수도 있을 테지만 그것까지는 난 잘 모르겠고 아무래도 좀 집 앞 마실용으로는 괜찮지 않나. 크록스보다는 이게 좀 100배 낫지 않니? 나는 사이즈 270 사이즈. 내가 평소에 265, 70을 신는데 이거는 270 사이즈 완전 저스트거든. 딱 맞아. 뒤꿈치도 딱 들어가는 걸 보면은 그냥 10단이거든. 그냥 평소 사이즈보다 반업 약간 크게 신는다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정 사이즈를 맞춰 신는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거는 뒤꿈치 부분이 약간 좀 걸릴 것 같고, 약간 넉넉하게 해도 사실 패딩 슈즈다 보니까 안감이 굉장히 좀 싹 감싸주는 느낌이란 말이야. 그런 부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안감이 좋아서 발이 좀 편안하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다. 이 멍청해 보이는 이 실루엣 이거 완전 귀엽잖아.